두 2차 방정식이 공통근을 가질 때, 야, 공통근 문제는 유형이 두 가지였어? 그냥 공통근을 가질 때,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가질 때. 그냥 공통근을 가지면 뭘 소거시키라고? 상수항을 소거시키라고. 그치? 상수항 소거시키면 답 나오겠다. 요거 1식, 요거 2식. 그럼 상수항을 소거시켜야 되니까 1식에다가는 9를 곱하고 2식에다가는 5를 곱해서 더하자. 응? 자, 그럼 x제곱에 주목해봐. 9 곱하면 27, 5 곱하면 5, 32x제곱. 9 곱하면 마이너스 9, 5a. 더하면 마이너스 4ax. B는 사라졌고 얘가 0이야. 그치? 그죠? 자, 그러면 x는 4x로 묶을까요? 8x 마이너스 a. X는 0은 될 수 없죠? X가 0이면은 0, 0 들어가서 b도 0인데 b는 자연수니까 안 돼, 그치? 응? 자, 따라서 x가 8분의 a다. 얘도 답을 구하는 킥은 뭐야? 10보다 작은 무슨 수? 자연수. 결국 또 얘도 부정방정식 푸시오야. X에다가 8분의 a 꽂아주면은 A하고 B에 대한 관계식이 나올 거 아니야. 끝. 요게 편해 보인다. 여기다 꽂자. X제곱은 64분의 a제곱. X 꽂으면은 8분의 a제곱. 자, 요게 9b야. 통분하면 64분의 9a제곱. B 9b네. 9, 9 죽죠? A제곱이 64b야. 그치? 자, 근데 10보다 작은 자연수니까 a제곱은 무조건 100 이하야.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 b는 1이 유일해. 그치? 자, 따라서 b는 1. B가 1이면은 a는 8. 되죠? 어? 공통근 a가 8이니까 x는 1. 되시겠죠? 상수항 소거시키고 마무리는 그냥 부정방정식 마무리 하시면 되죠. 응? 자, 이게 12번이었고요. 자, 그 다음 넘어가셔서 13번,